틱톡에서 십오 초짜리 영상 찍어 먹고 사는 사람들, 우리는 그들을 틱토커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손가락과 카메라만 있으면 십오 초 안에 인생을 갈아넣는 핵인싸들이에요. 틱토커들은 트렌드를 앞서 나가며 뜨거운 열정과 번개 같은 실행력을 가졌죠. 그들은 대중의 관심을 먹고 삽니다. 그래서 무관심보다 차라리 악플 받는 게 더 낫다고 해요. 그들은 태생 자체가 관심받기 위해 태어난 것 같아요. 아마 일반인들은 그들 옆에만 있어도 십오 초 안에 기가 다 빨릴 수 있어요. 간혹 세간에서는 틱토커들에게 마 그게 직업이냐 하며 훈수두는 훈수충도 있지만 틱토커들은 그 십오 초짜리 영상으로 건물주가 될 수 있는 게 현실이에요. 이 말 들으면 또 나도 틱톡이나 해볼까 생각하는 팔랑귀들도 있겠지만 개나 소나 틱톡한다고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에요. 현실은 방구석에서 춤추며 엄마 마음을 슬프게 하는 틱톡충의 삶일 뿐이죠. 관심받지 못한 틱토커들은 자신이 인싸 코스프레하는 외톨이라 생각할지도 몰라요. 틱토커가 빛나고 화려해 보일수록 그림자는 더욱 짙은 것 같습니다. 유행은 금방 바뀌고 새로운 얼굴들이 계속 등장하는데 대중들은 오늘의 스타를 내일은 잊어버릴 수도 있는 거죠. 오늘 소개할 게임은 유명 틱토커의 남친이 되는 게임인데요. 주인공의 여자친구는 틱톡에서 요리 콘텐츠로 대박난 푸드 인플루언서예요. 대중들은 그녀가 만든 요리 영상에 열광했어요. 그런데 신기한 건 요리를 먹어보지도 않고 영상만으로 떡상이라니. 이건 마치 생활의 달인 주장 레시피처럼 방송국 놈들이 우리를 세뇌시켜 달인 요리가 맛있어 보이게 만든 착각과 같아요. 그녀의 요리는 맛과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영상만으로도 수많은 팔로워의 침샘을 폭발시켰어요. 그녀는 매일 요리하고 촬영하는 것이 일상이었고 주인공은 그런 그녀를 도와 식사 준비를 돕습니다. 이런 유명한 여자친구라면 곁에 빌붙어만 있어도 갸꿀 빠는 인생이에요. 그런데 주인공은 점점 그녀에게서 정나미가 뚝뚝 떨어지고 있었죠. 과연 유명인의 남자친구로 산다는 건 어떤 삶이고 그는 왜 여자친구와의 관계에서 불만을 느끼는지 지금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제 여친은 틱토커입니다. 그것도 아주 유명한 요리 틱토커. 방송용 이름은 얼굴에 비해 심하게 깜찍한 로로라고 해요. 로로의 팔로워들은 심미안을 자극하는 그녀의 요리에 환호하지만 정작 아무도 먹어본 사람은 없는 일종의 비주얼 요리사이죠. 마치 식당 입구에 진열된 음식 모형처럼 눈으로 보기엔 완벽하지만 맛은 어떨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팔로워들은 보기 좋으니까 맛도 좋을 거라는 확증 편향에 빠졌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난 매일 그녀의 요리를 맛보죠. 그녀의 요리를 나만 맛본다는 것은 내가 그녀의 남친이라는 놀라운 인과관계예요. 나는 유명 틱토커의 남친이라서 방송일로 바쁜 그녀를 대신해 식사 준비는 내가 주로 맡아요. 로로는 오늘도 열심히 촬영 중이죠. 난 그런 그녀를 도와서 식기 세트를 식탁 위에 올려두고 식사 준비를 합니다. 로로는 한번 방송에 몰입하면 옆에서 깐족거려도 알아채지 못할 정도예요. 마지막으로 커플 머그잔까지 딱 옮겨놓으면 식사 준비는 끝. 준비가 끝나면 로로가 요리를 들고 오는데 방금 뭐였지? 로로가 한솥 가득 들고 온 요리는 바로 스파게티였습니다. 빛깔 좋은 토마토 소스에 베이컨까지 얹은 완벽해 보이는 스파게티예요. 하지만 보기 좋은 음식이 먹기도 좋다는 말은 구라예요. 로로의 요리는 겉모습에 절대 속지 말아야 해요. 이건 마치 과일맛 탕후루를 기대했는데 오이맛 탕후루를 씹는 것처럼 쌉싸름한 실망감이 밀려올 수 있어요. 하지만 난 그녀의 남친이죠. 그녀가 음식물 쓰레기를 생산하면 난 그걸 처리하는 짬통 같은 존재예요.
¿Te gusta lo que te he preparado, Pablo?
로로는 맛있냐고 묻지만 솔직히 별로였어요. 하지만 난 그녀의 남친이죠. 남친이란 사탕 발림 구라쯤은 능숙하게 할 줄 알아야 합니다.
Gracias, Pablo, te quiero. Bueno, tengo algo de sueño. Voy a subir a acostarme. Tú deberías hacer lo mismo. Se está haciendo tarde.
내 답변에 만족한 로로는 이제 피곤한지 침대로 가려고 해요. 어느새 늦은 밤이 되었기 때문이죠. 로로와 함께하는 매일은 단순합니다. 그녀는 방송하고 요리하고 내가 그 요리를 짬처리하면 하루를 마감하는 단조로운 삶이죠. 그녀는 매일매일 성실하게 음식물 쓰레기를 생산하고 나는 묵묵히 그것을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매일 똑같은 토마토 스파게티라니, 이건 마치 지옥 같아요. 까르보나라는 아예 꿈도 꾸지 못해요. 유명인이 남친이 된다는 건 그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하는 걸까? 로로는 틱톡에 너무 집착합니다. 취미로 시작했던 일이 이제는 인기와 관심을 쫓는 관종의 삶으로 접어들었어요. 내 눈엔 그런 그녀가 안쓰럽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이게 과연 정상적인 커플의 모습일까? 하지만 자고 나면 오늘 같은 내일이 반복될 거예요. 그리고 아침이 되면 로로는 여느 때처럼 방송 준비로 분주할 것이고 나는 조용히 식사 준비해야겠죠. 이쯤 되면 내가 로로의 매니저인지 남친인지 헷갈릴 지경이에요. 준비가 끝나자 로로는 요리를 들고 왔습니다. 하지만 난 이미 기대 따윈 접었죠. 오늘도 어김없이 그놈의 스파게티니까요. 식욕이 인간의 삼 대 욕구라지만 내가 다른 요리 좀 먹고 싶은 건 탐욕이라 할 수 없습니다. 매일 같은 음식을 먹으면서 불평하지 않는다는 건 사 대 성인도 못 견디는 고문이죠. 이렇게 매일 스파게티 먹다가는 혓바닥이 토마토 소스에 쩔어 입안에서 암내가 날 정도예요. 제 아무리 맛잘알이라도 스파게티 짬통 노릇을 계속하다 보면 느끼함에 미각을 상실할지 몰라요. 김치가 그리워. 오늘도 로로는 어김없이 요리 소감을 물어요. 나는 사탕 발린 멘트를 준비하려다 문득 멈췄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솔직해지기로 했죠. 응, 아니.
Oh, bueno, la próxima vez me esforzaré más.
다음번에 더 열심히 해본다라니. 스파게티 더 열심히 만들 게 아니라 다른 요리를 해달라는 내 답변을 아직 이해하지 못했나 보다. 혼란스럽다. 로로는 혼자 다짐한 후 피곤하다며 침실로 자러 간다고 해요. 그리고 난 느낄 수 있었죠. 내일도 어김없이 이 빌어먹을 스파게티 먹어야 할 운명이라는 걸. 로로의 팔로워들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그녀의 요리가 빛 좋은 개살구라는 사실을. 화려한 비주얼 뒤에 감춰진 진실은 마치 그녀의 실물과 미디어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처럼 말이죠. 사기꾼. 누군가는 나에게 묻겠죠. 싫으면 헤어지지 왜 징징이처럼 징징대냐며 누카렵을 시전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로로 옆에 붙어 사는 이유는 단 하나. 바로 돈 때문이에요.
오늘 밤 나는 그녀의 계좌를 털 계획입니다. 바로 이 방에 있는 컴퓨터에 그녀의 모든 수익금이 연결된 계좌가 있어요. 페이페이 뱅크. 로로가 관종짓으로 벌어들인 돈이 모두 여기에 담겨 있었습니다. 남은 건 비밀번호를 알아내는 일뿐이죠. 문제는 내가 그걸 모른다는 것은 치명적인 사실이죠. 하지만 등잔 밑이 어두운 법. 로로는 쓰레기통에 비밀번호를 넣어두는 꼼수를 썼습니다. 유엔씨 사 에프 삼 점 이공공이. 그동안 로로는 셀럽 흉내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이제 내 것이 되는 거죠. 이건 내가 남자친구 역할 해준 남친 비용으로 청구되는 거예요. 돈은 내 것이고 남은 건 그녀의 빈 통장뿐. 성공했다. 나는 이제 아무 일 없다는 듯 평소처럼 그녀 옆에 붙어 있으면 돼요. 로로는 이 사실을 절대 눈치채지 못할 거예요. 자고 나면 또 방송에 몰두할 테고 빠져나간 돈은 그녀의 관종 에너지로 금방 다시 채워질 겁니다. 상쾌한 아침이다. 물질 만능주의 시대에 삶의 활력소는 결국 돈 아니겠는가. 돈만 된다면 관종의 남친 역할쯤이야 얼마든지 쌉 가능이다. 오늘도 힘내서 로로의 스파게티를 먹어야지. 그런데 그때 아침부터 기분 나쁜 장난전화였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는 듯했어요. 그 변화는 로로에게서도 느껴졌죠. 그녀는 아침부터 주방을 배회하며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혹시 계좌 털어간 걸 눈치챈 걸까? 나는 로로의 눈치를 살피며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Dime, Pablo.
그녀는 내게 무언가를 말하라는 듯한 기색을 보였지만 나는 불안한 마음에 계좌 털어간 게 들킨 건 아닌지 걱정했습니다. 그래서 화제를 돌리기 위해 산책하자고 말을 돌렸죠. 느낌이 쎄하다. 난 그녀가 무엇을 말할지 몰라 긴장하고 있었죠.
¡Qué atrevido, señorito Pablo! Jijijijiji.
그런데 그녀는 여느 때처럼 식사 준비하라고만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내가 좋아할 요리를 준비했다고 하네요. 말을 마친 로로는 다시 방송을 시작했고 나는 식사 준비를 해야 했죠. 그녀가 말한 내가 좋아할 요리가 대체 무엇일지 궁금했습니다. 드디어 새로운 요리를 먹는 걸까? 난 스파게티 지옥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또 빌어먹을 스파게티였죠. 이태리 토박이들도 이렇게 매일 스파게티 처먹으면 김치국물 드링킹할 거예요. 그렇게 악몽 같은 저녁 식사가 끝나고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깜짝 놀라 잠에서 깬 나는 옆에 로로가 보이지 않다는 것을 알았죠. 늦은 새벽 세 시에 그녀가 뭘 하고 있는지 수상했습니다. 나는 정신을 차리기 위해 욕실로 가서 세수하려고 했죠. 하지만 그때 내가 지금 꿈을 꾸는 걸까? 놀란 가슴을 쓸어안고 로로를 찾아 집안을 뒤졌어요. 주방에 갔을 때 바닥에 유리가 깨져 있는 걸 발견했죠. 하지만 그때
Perdona, Pablo, no quería despertarte.
로로는 이 늦은 시간에 뭘 하려는 걸까? 나는 그녀가 괜찮은지 물었고 그녀는 틱톡을 찍다가 실수로 유리를 떨어뜨렸다고 해요.
Estaba preparando un TikTok y sin querer se me cayó el vaso.
나는 조심하라고 그녀를 걱정해 주었고 그녀는 그런 나에게 고마워하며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Gracias, Pablo, te quiero.
나는 다시 잠을 청하려 침실로 향했지만 로로의 상태가 이상했어요. 혹시 내가 계좌 털어간 걸 알아서 돈 때문에 더 방송에 집착하는 건지 의문이었죠. 로로는 방송을 끝낼 때까지 잠을 잘 생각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변화를 느끼며 복잡한 심경을 안고 다시 침실로 향했습니다. 로로는 다음날까지 밤새 틱톡을 찍은 것 같았죠. 그녀는 전날처럼 여전히 안절부절 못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나에게 뭔가 말하라고 재촉했죠.
Dime, Pablo.
대체 뭘 말하라는 걸까? 난 점점 광기를 보이는 그녀에게 질려서 마음속에 있던 말을 던져버렸죠. 너무 많은 음식을 주면 나를 죽일 셈이야? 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녀는 나의 반항에 가소로웠는지
¡Qué atrevido, señorito Pablo! Jijijijiji.
그냥 웃고 넘기며 식사 준비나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빌어먹을 스파게티가 또 나왔죠. 이건 알면서 일부러 먹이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로로는 더욱 이상해졌습니다. 나는 그녀의 비명소리에 깨어 잠을 설치기 일쑤였죠. 로로는 그때마다 미안해하며 잠을 깨울 생각은 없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녀가 틱톡 찍느라 나를 깨우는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이건 방송에 대한 광기 어린 집착 같았죠. 난 결국 이 단조로운 삶을 끝내야겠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녀는 내가 헤어질 결심을 하자 울음을 터뜨리며 말려요.
No, Pablo, no te vayas.
하지만 이미 결심이 굳어진 나는 미련 없이 그녀를 등지고 현관문으로 향했죠. 그 순간 난 갑작스러운 로로의 습격으로 정신을 잃었습니다. 로로는 내가 쓰러지자 나를 어딘가로 끌고 가요. 그곳은 지하실이었죠. 로로는 내 발목에 자물쇠를 채우며 나는 지하실에 갇히게 되었죠. 이 자물쇠를 풀지 않으면 여기서 나갈 수 없어요. 로로는 내가 배가 고프면 호출할 수 있도록 벨을 설치해 두었습니다.
Ahora mismo voy, Pablo.
벨을 누르면 그녀는 음식을 들고 지하실로 내려왔죠. 물론 그 음식은 빌어먹을 스파게티예요. 여기서 빠져나가지 않으면 평생 스파게티만 먹고 개처럼 사육될 것 같아요. 그렇게 지하실에서의 나날이 이어지면서 갑자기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로로에게 벨을 눌러 음식을 시켰고 그녀가 음식을 들고 내려왔을 때 나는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이번엔 이 스파게티는 나의 마지막 스파게티일 거예요. 난 빈 접시를 들고 전구를 깨뜨리기로 마음먹었죠.
잠시 후 로로는 지하실을 찾아와 불이 꺼진 걸 보고 당황했습니다.
Oh, vaya, parece que se ha vuelto a fundir la bombilla.
그녀가 전구를 갈러 올라가는 동안 나는 그 기회를 노렸어요.
Por suerte tengo una bombilla casera hecha con mis propias manos.
전구를 고치려던 그녀가 받침대를 밟고 있을 때 내가 받침대를 치워버렸죠. 로로는 그 순간 전등에 매달리게 됐고 열쇠를 떨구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나는 열쇠를 재빨리 주워 자물쇠를 풀었어요. 그리고 바로 경찰에 신고하려고 나갔죠. 하지만 그 순간 난 지하실을 뛰쳐나갔습니다. 그리고 전화기를 들고 경찰에 신고했어요. 그러나 갑자기 정전이 일어나며 신고에 실패했죠. 그리고 그때
Pablo, no te
정신을 차린 로로가 나를 쫓아왔습니다. 광기에 사로잡힌 로로를 피해 현관으로 달렸어요. 하지만 현관문은 잠겨서 열리지 않았죠. 로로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Pablo, vuelve al sótano.
그때 생각한 탈출 방법은 하나뿐이었죠. 바로 창문을 통해 뛰어내리는 것. 하지만 그때 로로의 공격을 받고 나는 마당으로 떨어졌죠. 다시 정신을 차리고 보니 창문 너머로 로로가 나를 노려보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나는 자유의 몸이었습니다. 로로의 계좌도 털어놓았고 그동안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시는 보지 말자고 다짐했죠. 차가운 비를 맞으며 무작정 도로를 따라 달렸습니다. 로로의 저택이 시야에서 멀어질 때까지 달리고 또 달렸어요. 그리고 잠시 후 멀리서 경찰차가 다가오는 것을 봤습니다. 그제야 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하지만 경찰차로 다가가며 한 가지 의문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신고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경찰이 찾아왔을까?
Sube al coche, Pablo. Tienes que preparar la mesa.
이 이야기는 유명 틱톡 스타와의 달콤 쌉싸름한 동거를 주제로 합니다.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틱톡 스타의 집착과 주인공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보여주죠. 결국 주인공은 로로에게서 탈출하는데 실패했습니다. 엔딩에서 주인공은 다시 로로의 저택에 끌려가 최후를 맞이하는데 안타깝게도 그의 최후는 로로의 요리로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결말에서 로로가 경찰차를 타고 나타난 장면은 예상치 못한 반전이었어요. 이 설정이 이야기를 비현실적으로 만들면서 로로에 대한 여러가지 상상을 자극합니다. 예를 들어 로로가 특수한 능력을 가진 마녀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요. 그리고 거실 모니터에서는 마치 씨씨티비처럼 집안의 어딘가를 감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장소가 정확히 무엇을 감시하기 위한 곳인지 알 수 없고 집안 어디를 둘러봐도 그곳을 찾을 수 없었죠. 어쩌면 잠겨있는 문 중 하나의 방일지도 모릅니다. 게임은 끝났지만 로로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남는 것 같습니다. 게임 Terroro는 스팀에서 무료로 배포 중인데요. 직접 플레이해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다운받아 보시기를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